소확행이라고 보이지? 소확행이 뜻이 뭔지 알아?
우리 오삼촌 이름하고 비슷하구만. 조학형이.
그냥 농담이 아니고 소확행 뜻이 뭔지 아냐고. 여기 저 소확행.
당신 알아? 몰라. 왜 몰라?
예?
몰라.
아, 정말
궁금 아니면 당신 왜 몰라?
어, 어, 아, 뭘로?
정말 모르는겨?
어, 어. 소확? 소확.
소확행.
소확. 어떻게 해석할까?
그래도 한번
어떻게 해석할까?
작지만 확실한 여행이라 그런 뜻인가?
그라지. 아, 역시. 허허,
맞아, 맞아, 우려?
어허.
나 우습게 봤는데 대단하구먼.
맞아, 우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소소하지만.
아.
그냥 그냥 알아낸겨?
소소하지.
뭐, 그, 그, 그런 거 같지.
아, 대단하구먼, 이 양반이. 어?
앞으로 인물, 인물님이라고 불러, 인, 인물님.
아, 인물님. 네. 인물님으로 오겠습니다.
아이고, 참. 아이고. 강아지를 우습게 봤구먼. 아, 자동차 사고를, 자, 세 글자로. 너 또 담배 피냐? 예? 음이 제대로 걸렸네. 너, 너, 너 담배 피냐? 아니, 지금 뻔, 아주 이번엔 아주 뻔뻔하게 담배 불 붙이고 그러네.
여기, 여기 표지 지는
휴게실이니까 또.
너 이거 저기, 이, 현영이한테 보낸다, 이거.
아이, 걔를 안 줘.
어?
아이, 다 알아, 이게는 피는 거.
아, 피는 건 아는데, 저 담배 끊으라고 얘기 아니야, 딸들이?
아, 얘기하면 듣나, 그 말 내가. 엄마 말도 안 들었는데 내가 자식들 말을 듣겠어?
너 담배 언제 끊을 거냐? 어?
아이, 나쁜 친구들 그냥 같이 가야지 어쩔 거죠.
안 돼.
끊으면, 끊으면 좋지. 안 끊으면 안 좋지.
그, 그걸 어떻게 지금, 어, 쟤를 어디다 버리려고 그러냐? 쟤를, 쟤를?
요건, 요건 상관없어.
아, 저, 어허, 참. 근데 언제 끊을 거야, 담배? 응?
아직 계획 없어.
계획이 없어, 아직?
계획 없.
아니, 우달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직 계획도 안 세웠다는 거예요? 어? 계획이 없어?
아쉽지.
너 어떻게 생각하냐, 영일이, 너는?
담배를.
아니야, 담배는 그냥, 그냥 끊으면 끊어지는 거야.
아, 그런데 끊고 싶으면 마음이 안 생겨.
어. 이래가 그 판결 갈 때가 칠, 팔 년 전인가 그랬어. 그때 가는, 가는 날 창수가 담배, 담배 냄새가 나. 아, 나도 저 냄새가 나, 나겠구나. 나 지금부터 안 핀다. 딱 먹고 그 다음부터 안 핀 거야.
정말이야?
나도 엄미 담배 냄새는 역겹더라고.
그래요? 그거 봐. 그러니까 문제야.
아니, 지금 저는요, 끊을 생각이 없어.
그러면서 스스로 안, 안 끊는다.
내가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지금 전 국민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도 그려?
전 국민이 나한테 담배 끊는 왜 기대를 해요?
아이고, 이 양반이 모르고 있었구먼. 지금 난리가 났는데 준태 저 담배 끊는 그날이 오기를 학수고대하고 있는데 다들.
정신 나간 사람들이지.
음이?
지들이나 끊으라 그래요. 내가 스무 살 때 전매청 담배 공장 들어가서 배운 담배인데 그때 담배 공장
아니, 고등학교 때 안 피웠대?
아이고,
고등학교 때 왜 피워 싸가지 없이.
정말?
어머니가 아버지 담배 냄새 나고 그러니까
아이고, 정말.
어.
준태야 넌 나중에 담배 피지 말아라 그러더라고.
어, 어, 어머니가.
그때 그때 우리가 도시 빈민 아니었는가.
그러지, 그러지.
그래가지고 그때 나중에 은하수 필 때 그 정도 여유가 생기면 피지 뭘 그랬거든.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냥 헛말인데. 그래갖고 두 달 있다가 은하수 공장이 취직을 한 거야.
전매청에. 그때 전매청.
어, 담배 공장.
지금은 인상공사지만 옛날 전매청이지.
그래요. 어, 그리고 수원에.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때니 거기서니 은하수 만드는 공장이 취직해가지고 놈들 다 피는데 거기서 그냥 놈들 피길래 그냥 한 대, 한 대 이렇게 물다 보니까 이렇게 펴지더라고.
어.
그러니까 지금 몇 년째야. 그것만 얘기해 봐봐. 지금 어?
거의 사, 사십오 년 됐게.
칠십삼 년도 얘기요.
칠십삼 년도. 그 사십오 년이야.
칠십삼 년도 삼월 달이요.
어, 어.
담배 피기 시작한 게 이제까지 핀겨?
그래요.
저쪽은 우리 저, 저 방송국 동료 박모 씨요, 이향원 씨. 총각 박수. 저쪽은 저 비디오 사장님이신 우리 저, 저 몸준태 우리 친구.
내가 찍을게, 그러고. 인상을 찍어 올려.
아니야, 아니, 이상.
내가 찍을게. 내가 한때 문화예술계에 종사한 적이 있어.
어느 한때?
응?
어느 한때?
비도가게 할 때. 맞잖아.
담배비! 담배비 한번 치고.
오늘같이 좋은 날이 언제 다시 또 당신의 비나이다.
아가, 아가 이리 나와. 아가 조금 나오니라. 나와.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
칠십삼 년도 삼월 달이요.
어, 어.
담배 피기 시작한 게 이제까지 핀겨?
그래요. 응.
그러면 삼십칠 년에다가 사십육 년이요. 사십육 년을.
죽지 않, 죽지 않은 게 다행이요.
그래. 사십, 사십오 년.
아이고, 인자는 끊어야 돼요.
알았어, 좀 생각해볼게. 이제 생각해볼게, 진짜.
응.
너 이따가 현영이가 나한테 보낸 문자를 보여줄게.
대국민 약속이요.
그때 조용한 데 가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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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아,
무서워. 아, 자기 가.
사랑이 좋으냐 친구가 좋으냐 막걸리가 좋으냐 색시가 좋으냐. 사랑도 좋고 친구도 좋지만 막걸리 따라주는 색시가 더 좋더라.
앵헤이 앵헤야 앵헤이 앵헤야 네가 좋으면 내가 싫고 내가 좋으면 네가 싫고 너 좋고 나 좋으면 앵헤이 앵헤야 앵헤이 앵헤야 앵헤이 앵헤야.